배, 배, 배 둘레가 좀 보여라. 좀 많이 보여라.
지금 딱 당장 백만 원 생겼어요. 그럼 뭐 하고 싶어요?
백만 원이요?
네.
백만 원이면 저축하죠.
부족하다고요? 아, 저축?
저축하죠.
아니, 뭘 사고 싶다 이런 거는요?
사고 싶은 거? 어, 옷을 왕창 살 것 같아요.
받은 거 있어요?
받은 건 없는데 맨날 잘 안 나가니까 제가 옷을 잘 안 사거든요.
네.
이제 곧 입을 날이 오지 않을까요?
백만 원 생기면요? 가지고 있어야겠죠? 주식 사기.
하고 있나 봐요? <laughs> 없어요?
없어요.
알겠.
다 쓰면 아깝잖아요. 불려야죠.
무슨 음료예요?
이거 수제 바닐라 라떼입니다. 인지 사줬어요.
최
뜯겼어요. 얘가 사달라 해가지고 아직 얻어먹은 한 번도 없는데
뭐 먹고 싶어요?
사주면 사준 대로 먹어야죠.
선물 받은 거예요?
네, 팬분이 주신. 야, 이거 나. 이거 세빈이. 저희 이렇게 세 명이 짱친이거든요. 저, 채연이, 세빈이. 근데 얘가 한 살 어리긴 한데.
응, 공육 년생. 니보다 일 년 더 늦게 태어났잖아.
어, 프로 통틀어서 막내.
어, 공육이야.
저번에 데뷔전하고 막 손 막 이렇게 딱 막 제가 원래 손에 땀이 잘 안 나는데. <laughs> 채연이한테 혼나겠다 이렇게 하면.
귀여, 귀여웠지 않냐?
채연이? 채연이는 항상 한, 채연이는 항상 귀엽지.
아, 내 터치한 것도 너무 웃겼어.
귀엽지. 채연이는 항상 귀엽지.
만약 만약 백만 원이 생겼어요? 세 명에서 나눠야 된다면 몇 대 몇 대 몇 비율 같아요?
세 명이서 나눈다? 일단 삼십삼만 원씩 하고 제가 나머지 가질게요.
정관장 레드스파크스 선수 십팔 번 이지수, 십구 번 강다연, 이십 번 최효서, 칠십칠 번 지아. 정관장 레드스파크스의 사령탑 고효준 감독을 소개합니다.
핸드폰 플래시를 켜주세요. 조심, 조심, 조심.
정관장 들어갑니다.
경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싸웠습니다. 자, 다음은 공격 일점 안내드리겠습니다. 다음 공격 일점 정관장.
그냥 이제 한 게임 한 게임 뭐 최선을 다하자, 우리 저희 걸 하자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그게 조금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뭔가 저희 게임이 항상 일, 이 세트 잘 버티는데 삼 세트를 조금 내주고 사 세트를 조금 잡는 그런 삼 대 일 경기가 많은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오 연승과 함께 승점 삼 점을 딸 수 있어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 어, 그래도 이제 저희가 삼 위긴 해도 아직 확정난 게 아무것도 없고 저희는 이제 그 준피오 없이 이제 바로 플레이오프를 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도 남은 경기를 더 집중해서 잘해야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서 여기에 조금 더 안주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하는 그런 팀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